Quando sei lontana sogno all'orizzonte, mancan le parole. E io sì lo so che sei con me, con me, tu mia luna. Con me, con me, con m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클래식의 대중화 선구자 우리 김호중님에 대한 기쁜 소식입니다. 오는 삼월 삼일에 케이비에스 주접이 풍년에서 우리 아리스 분들과 함께 우리 영기와 안성훈이 출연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반가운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바로 김호중님이 평상시에 선망의 대상으로 여기는 안드레아 보첼리와 오는 칠월에 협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호중 세계적인 팝페라 테너 안드레아 보첼리와 칠월 콜라보곡 성사. 트바로티 가수 김호중이 안드레아 보첼리와 콜라보곡을 준비 중입니다. 현재 공익 근무 중인 김호중은 오는 유월 구일 소집 해제됩니다. 이후 발매될 앨범에 안드레아 보첼리와 콜라보곡이 삽입될 전망입니다. 이탈리아 출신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이자 테너인 안드레아 보첼리와 성악가 출신 트로트 가수 김호중과 콜라보 곡을 만드는 것입니다. 한 공연 관계자는 수개월 전부터 김호중 측이 안드레아 보첼리 측과 접촉해 콜라보곡을 부르기로 협의 중인 것으로 안다. 녹음은 오는 칠월 중순이 될 전망이다. 김호중이 이탈리아를 방문해 안드레아 보첼리와 함께 녹음을 할 것으로 보인다. 아직 협의 중인 사항이 많다. 최종 계약서를 주고받는 단계에 근접했다고 귀뜸했습니다. 김호중은 성악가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 일명 트바로티라는 명칭을 얻었습니다. 한편 김호중은 지난 십 년간 앨범 판매량에서 솔로 가수 중 두 번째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 가온 차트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까지 누적 앨범 데이터를 집계한 결과에 따르면 김호중은 총 백구만 이천구백삼십삼 장의 누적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솔로 가수로는 백현에 이어 이 위에 랭크됐습니다. 솔로 가수 중 백만 장 이상의 누적 판매량을 기록한 가수는 백현, 태연, 태민 등입니다. 특히 김호중의 앨범 판매량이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현 시점까지의 판매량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김호중의 영향력과 팬덤의 남다른 규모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김호중은 이천이십 년 구월 오일 발매한 정규 앨범 우리가가 오십삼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해 십이월 십일일에 판매한 클래식 앨범 더 클래식 앨범은 선주문량 사십구만 이천이백 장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호중님의 공익 소집 제대 날짜가 이제 백이십 일, 그리고 내일로 치자면 백십구 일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제 더 많은 소식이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분을 즐겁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마다 제가 발빠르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는 삼월 삼일 방송되는 주접이 풍년 그 영상 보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 김호중님 최고의 하루 되십시오.
Quando sei lontana sogno all'orizzonte, mancano le parole. E io sì lo so che sei con me, con me, tu mia luna. Con me, con me, con me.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없소 늘 사랑하오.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열정이 가득한 주접이 풍년 촬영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없소 늘 사랑하오.
오늘의 주인공은 김호중 씨의 팬클럽 아리스인데요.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김호중 씨를 응원하기 위해서 모인 팬들, 팬들이 준비한 가지각색의 응원 도구들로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한껏 분위기가 달아올랐습니다. 팬들에겐 오늘이 축제겠죠?
없소 늘 사랑하오.
잠시 후 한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남자 이름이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는데요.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대단하죠? 나이도 성별도 가리지 않는
없소 늘 사랑하오.
스타를 향한 팬들의 뜨거운 사랑. 어, 직접 공연까지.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숨겨왔던 팬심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무대 주접이 풍년 응원할게요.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없소 늘 사랑하오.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없소 늘 사랑하오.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열정이 가득한 주접이풍년 촬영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없소 늘 사랑하오.
오늘의 주인공은 김호중 씨의 팬클럽 아리스인데요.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김호중 씨를 응원하기 위해서 모인 팬들, 팬들이 준비한 가지각색의 응원 도구들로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한껏 분위기가 달아올랐습니다. 팬들에게 오늘이 축제겠죠?
없소 늘 사랑하오.
잠시 후 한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남자 이름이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는데요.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대단하죠. 나이도 성별도 가리지 않은
없소 늘 사랑하오.
스타를 향한 팬들의 뜨거운 사랑. 어, 직접 공연까지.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숨겨왔던 팬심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무대 주접이풍년 응원할게요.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근데 김호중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김호중님 최고와 함께 트바로티 S 한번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김호중 최고, 트바로티 S 최고, 안드레아 보첼리 최고입니다.